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? 네, 반갑습니다. 이렇게
저희는 정신질환을 앓고 계시는 여성분들이 이용하는 기관인데요. 최근에 저희가 여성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어떤 프로그램을 좀 기획할까 고민하는 차에 줌바 댄스 자원봉사를 접하게 돼서 저희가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 신나고 경쾌한 리듬으로 스트레스도 좀 날려버릴 수 있는 것 같고요. 실제 이용하는 여성분들도 본인이 정신질환을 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적극성을 띠고 참여하는 열띤 모습들을 보여주셨습니다. 해보시니까 뭐가 많이 도움되시는 것 같아요?
생활의 변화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예. 다른 때하고는 뭔가 다르게 산다는 거, 다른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.
제가 15년 전에 우울증을 좀 앓았거든요. 그래서 병원에 치료를 좀 받았는데 그때 의사 선생님께서 우울증 치료의 한 방법으로 운동을 권하셔가지고요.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어요. 봉사활동을 우연히 시작하게 되었는데 그것도 한 군데서 하고 나면 나 자신이 더 뿌듯하고 또 힘들게 하고 오는 보람도 있고 또 좋아하시는 상대들을 보면서 제 자신이 더 힐링이 되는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된 것인데
고마운데 누구들 이런 것을 이렇게 사갖고 와, 안 사갖고 와도 너무 고맙고. 세상에 이런 늙은이를 누가 생각해. 당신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.
아무것도 안 갖고 와서 이렇게 웃고 말하고 그러고 가면 얼마나 좋아. 그럼.
오늘 이뻐, 이뻐.
뭘 이렇게 많이 가지고
이건 선물.
선물. 추석 선물. 아, 이분들 어떻게 지내시나.
아이고.
우리 그동안에 좀 늘었어요.
네. 너무 좋아요. 왔다 가고 나면 며칠 마음이 훈훈하고.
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
추석 축하하고.
봉사라는 거는 따뜻한 마음으로 봉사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봉사라는 거는 하면 할수록 마음이 부자가 되는 거예요.
저도 기회가 되면 아주 조그만한 뭐 재능이라도 있으면 남들을 위한 봉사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네, 그 봉사단체는 어디서 후원받는 게 아니라 우리 봉사자들이 기금을 모아서 그 돈으로 사용합니다. 가끔씩 후원 물품도 들어오기는 하지만 후원 물품보다 그때그때 필요할 때 자발적으로 성금을 내어서 그렇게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